네, 안녕하세요. 교수학습 역량개발센터에서 새로 만나게 된 다현쌤입니다.
와.
네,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학습법과 교수학습 역량개발센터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렇다면 오늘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거냐면, 다른 친구들이 중간고사 이후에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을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놀면 뭐하니 학습법 공유 타임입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를 같이 하실 게스트분을 소개할게요. 오늘 게스트분들과 함께 놀면 뭐하니 학습법 공유 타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게스트 여러분들은 중간고사가 끝난 이후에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날 배운 내용과 이전에 배웠던 부분을 이제 노트 필기했던 거를 대조하면서 시험 이전에 정리해뒀던 부분을 참고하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그 수업 계획서라고 그 학교 홈페이지 보면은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 참고해가지고 미리 예습하고 비슷한 부분 겹치는 게 있으면 이런 공부도 했었지 하면서 다시 되새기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공부법으로다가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루터대 공부 스팟 중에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곳이 있을까요? 먼저.
네, 저는 제가 중간고사 준비 시간 때 가장 애용했던 장소로는 신관 3층에 있는 멀티북 카페를 자주 애용했었는데, 이제 분위기도 좋고 이제 사람들도 거기 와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니까 이제 저도 덩달아서 공부에 집중하게 되는 그런 장소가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루터대 채플관 1층에 있는 열람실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앉아서 공부하고 싶을 때는 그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 그 공부가 다 피곤할 경우에 잠시 쉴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열람실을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루터대 공부 스팟 중에 두 곳을 제가 조사를 해왔는데요. 한번 사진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장소로는 열람실이 사실은 두 곳이 있어요. 그 중에 채플관 415호에 있는 곳을 소개하려고 해요. LPL 룸이라고 해서 이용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키오스크로다가 좌석 예약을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는 독서실 분위기의 책상과 개인 사물함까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공부하게 되면 여기 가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번 기말고사 때부터 한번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비교과 라운지가 올해 첫 단장을 해서 러닝파크라는 이름으로 첫 오픈을 했는데 엄청 이쁘게 많이 바뀌었어요. 러닝파크는 본관 1층에 있는데 열람실과 다르게 자유롭게 이용은 가능하지만 음식 섭취가 안 되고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기물 파손은 안 되겠죠. 그리고 조용히 매너를 지켜주셔야 하는 건 필수일 것 같아요. 다 같이 사용하는 공간으로 서로 기본적인 매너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선후배 동기와 함께 저희가 소개한 루터대 공부 스팟을 이용해보면서 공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혹시 여러분들은 혼자 공부하면서 이건 힘들었다 했던 경험이 있을까요?
그 이론을 적고 비교를 하면서 봐도 간혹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서 힘들고, 이제 계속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 집중력도 떨어지고 이제 졸음도 몰려와가지고 그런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혼자 공부를 하게 되면 막막한 부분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수학습 역량개발센터에서는 혼자 공부하면서 막막했던 학생들을 위해서 교수님과 선배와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이룸 스터디랑 채움 tutoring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오래되고 너무 알려진 프로그램이라 다들 들어보셨을 건데 신입생 친구도 있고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룸 스터디는 선후배 동기와 학습법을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총 3가지 유형으로 접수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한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과 그룹을 구성하고 수강 교과목 내에서 주제를 선정하는 교과 연계. 두 번째는 동일 전공 학생들과 그룹을 구성하고 전공 관련 학습 주제를 선정하는 전공 연계. 세 번째는 자율적으로 학습 관련 주제를 선정하는 것으로 자격증 준비, 공모전, 성경 공부 등의 자유 주제. 이렇게 세 가지 유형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채움 tutoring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과 학생 간 진행하는 Growing Up, 그리고 대학원생과 학생과 진행하는 Growing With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학습을 통해 지식을 공유하고 증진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혜택을 받으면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스테이지를 통해서 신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난 프로그램을 열심히 참여해주신 팀을 바탕으로 우수팀을 선발을 했었는데요. 우수팀 선배님들의 프로그램 활동했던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한번 같이 봐보실까요?
일단 첫 번째 팀으로는 tutoring 우수팀인데요. 교수님과 친구들과 함께 주제를 정해서 공부를 했다고 하네요. 전공인 사회복지조사론의 수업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프로그램을 통해서 궁금했던 질문사항을 교수님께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팀은 대학원생과 학생과 함께 참여했던 팀입니다. 대학원생 선배님과 함께 전공 공부랑 고시 공부를 병행을 했다고 하는데요. 대학원 선배님들의 공부 꿀팁을 알게 되고 주차별로 뚜렷한 전공학습을 세워서 프로그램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팀은 스터디 우수팀인데요. 수업이 비대면에서 대면으로 진행되면서 학교에서 효과적인 공부를 하기 위해서 참여한 팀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성적도 오르고 어색했던 친구 사이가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CTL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다양한 혜택도 받고 우수팀도 선발이 되고 공부하시는데 어려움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수학습역량개발센터에서는 이와 같이 공부에 관련된 학습 지원뿐만 아니라 핵심 역량, 전공 역량 등 다양한 학습 역량 개발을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4월에 저희가 다 같이 우리 함께라는 프로그램으로 교수학습역량개발센터에서 ESG 가치 이해 기반 생각 및 역량 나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의견들이 왔어요. 한번 저희가 사진으로 봐보실까요? 내용을 보면은 학교 차원이랑 학생 차원에서 어떻게 ESG를 실천할 수 있는지를 적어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텀블러를 사용한다, 이면지 사용도 괜찮은 것 같고, 여러분들도 공부하면서 이면지 필요한 경우도 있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공부할 때 이면지를 적극 활용하시면 ESG 기반 이해하는데 더 적극적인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나서 아, 나도 이거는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으실까요?
저는 에코백 사용하기를 꼭 실천하고 싶은데 항상 편의점을 가면은 물건을 좀 샀다 싶으면은 두 손으로 들고 가는 게 힘들어가지고 일회용 비닐봉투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돈도 들고 이제 자연 환경에도 안 좋으니까 이게 따로 에코백을 들고 다니면서 계속 꾸준히 활용해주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에코백을 갖고 다니면 엄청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또 어떤 게 기억이 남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맨날 이렇게 그 엘리베이터를 이용했는데 계단 이용하기라는 걸 보면서 이것도 환경에 도움이 되겠구나 싶어서 이제 학교 다닐 때 계단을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수학습 역량개발센터에서 아직 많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항상 스테이지에서 게시를 하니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학생 여러분들의 운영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랄게요. 네, 오늘은 놀면뭐하니 학습법 공유 타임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어요. 오늘 함께 하신 게스트 분들의 소감을 듣고 싶은데 한 번씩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그 학습법에 대해서 이 두 친구들과 얘기를 나눠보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저의 학습법도 얘기를 나누는 시간이 되어서 좋았고 또 이제 아까 혼자 공부하면서 좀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제 이룸 스터디나 이제 채움 튜터링 같은 좋은 활동을 알게 돼서 되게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좀 많은 걸 들으면서 이 친구들도 혼자 공부할 때 저랑 같은 힘듦이 있었구나 알았고 CTL 같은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걸 진작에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도 사실 여태 제가 공부를 할 때 저 혼자서 해야지 편하고 뭔가 성적이 잘 나왔던 그런 경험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제 막 다양한 활동들이나 같이 공부를 하는 데선 좀 회의적인 감이 없잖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직접 듣고 활동들을 보니까 참여하면은 되게 분위기 좋게 공부를 할 수 있겠구나, 나 혼자서 삭막하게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좋은 생각이 들었고 기회가 된다면 꼭 참여해보고 싶은 마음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교수님과 함께 공부를 같이 하고 싶다 하면은 이룸 스터디, 채움 튜터링을 신청해 주시고요. 교수학습 역량개발센터는 여러분의 역량 향상을 위해서 여러분의 무한한 성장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